유구한 역사의 꽃, 석조문화재를 찾아서. 허허벌판, 서정리 구층석탑. 충청남도 청양군 정산면 서정리에 있는 구층석탑은 고려시대의 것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보물 제십팔 호로 지정되었다. 허허로운 벌판 한가운데에 우뚝 서 있는데 고려시대에 이곳에 백곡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전해지나 지금은 주위에 기와 조각만이 발견되었을 뿐 다른 유물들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 전체적으로 보면 신라시대부터 이어져온 석탑 양식을 따르고 있으나 구 층이나 되는 높은 층수로 인해 안정감이 좀 부족하게 보인다. 탑의 높이는 육 미터로 되어 있으며 이 단의 기단 위에 구 층의 탑신을 올린 모습을 하고 있다. 탑의 시대별 층수를 살펴보면 신라시대의 탑은 삼 층, 고려시대의 탑은 오 층이 가장 많은데 이 탑은 구 층으로 된 다층 석탑으로 우리나라에 몇 개 없는 귀중한 문화재라 할 수 있겠다. 넓은 지대석 위에 놓인 하대석의 각 면에는 안상이 두 구씩 옆으로 넓게 조각되어 있으며 위층 기단에는 네 모서리와 면의 가운데에 기둥 모양을 새겨 넣었다. 지붕돌은 아랫면의 일 층은 오 단, 나머지 층은 모두 삼 단씩의 받침을 두었으며 네 귀퉁이가 약간씩 위로 치켜 올라가 있어 우아한 느낌을 준다. 기단석 위의 탑신부는 몸돌과 덮개돌인 옥개석이 각각 한 개의 돌로 되어 있으며 일 층 몸돌의 크기에 비해 이 층 몸돌부터는 높이가 줄어들어 있다. 지붕돌 또한 완만하게 작아지는 비율로 배치되어 있으며 끝에는 풍경을 매달았던 구멍이 남아있다. 천년의 세월을 견뎌오는 동안 상륜부는 모두 없어졌으며 상하의 비례가 아름답게 조성된 규모가 상당한 거탑으로 고려 초기의 석탑 양식을 이해하는데 귀중한 걸작이라 하겠다.